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은혜의 말씀 축복과 찬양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죄악된 본능이 크게 나를 충동하며 살 때는 절제하는 마음이 거의 없게 되어서 세상의 작은 유혹만 와도 내 자신을 다스리지 못하고 그 유혹을 물리치지 못하여 쉽게 술 취하고 방탕하게 되어 가족과 이웃을 참 괴롭게 하다가 결국 나도 병들게 되는 어둡고 불행한 삶을 살았는데, 이런 방탕하고 어두운 죄악들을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하신 주 예수님께서 내 마음에 보내신 성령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늘 간절히 구하니 성령께서 크게 절제하는 마음을 주어서 어떠한 시험이 와도 내 자신을 잘 통제하여 늘 승리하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게 하심을 뜨겁게 감사 찬양합니다. 아멘. 쉽게 술 취하고 방탕한 사람이 있으면 참 주변 사람들이 힘들고 어려워지죠. 나를 잘 통제하지 못해서 조금만 유혹이 오면 술을 취하고 약간의 시험만 와도 그냥 음란해지고 방탕해지면 참 주변 사람들이 그로 인하여서 괴롭고 고통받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절제가 참 중요하죠. 이 마지막 때 유혹이 많은 이 세상에 살면서 지금은 더 절제의 열매가 필요한 때입니다. 나를 잘 통제해서 유혹이 올 때도 술 취하지 않고 방탕하지 않고 음란해지지 않고 깨끗하고 거룩한 삶을 살 때 그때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고 우리 믿는 사람은 참으로 주님의 종된 빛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성령의 다스리심과 인도하심을 늘 구해야 됩니다. 육체적인 본능에 따라 살게 되면은 작은 시험과 유혹이 와도 그걸 뿌리치지 못하고 물리치지 못하고 그 유혹에 넘어가서 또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음란하고 더럽고 추한 삶을 살게 되지만, 진심으로 성령의 다스리심, 곧 주 예수님의 다스리심을 구하면 성령이 나를 다스리시고 인도하심으로 인하여서 내가 절제할 수 있는 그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그래서 내가 성령의 다스림으로 셀프 컨트롤이죠. 나를 다스릴 수 있는 능력이 내게 생겼기에 이제는 어떠한 유혹이 와도 나를 다스리시고 다스리고 통제함으로 하여서 그 유혹을 물리치고 진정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밝고 거룩하고 절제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절제하는 사람들, 거룩한 사람들, 방탕하고 음란하지 않고 참 진정 거룩하게 살아가는 분들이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참으로 주변 사람들을 진정 세워주면서 예수님의 빛을 발하는 복된 삶을 살게 됩니다. 육체적인 본능이 아직도 내게 남아 있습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하더라도 우리가 이 육체를 벗어, 벗기 전까지는 이 안에 육체적인 본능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본능을 제어하지 않으면 또 술 취하고 방탕하고 음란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육체를 쳐서 십자가에 못 박읍시다. 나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봅시다. 내 모든 죄값을 보혈로 대신 다 갚으시고 내게 성령을 보내신 그 주님만을 의지합시다. 내 안에 계신 성령 인도하심을 따라서 살아갑시다. 그러므로 내 속에 있는 그 나를 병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죄짓게 했던 그 육체적인 본능을 잘 다스리시고 이제는 절제하는 삶을 살아감을 통해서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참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고 예수님의 빛을 발하면서 내 있는 곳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참 복된 삶을 살게 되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